캡처하면 돼.
아, 영상이야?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 아, 애들 오면은 어, 먹을까?
응?
아, 먹을까?
어떻게 먹었는데? 아, 그게 더 까야지. <laughs> 아, 좀 추해. <laughs> 그걸 가져왔는데.
<laughs> 원래?
니 먹어, 니 먹어.
나 먼저 먹으면 노아 구, 구라칠 것 같아.
어. 아니야, 아니야, 일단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야, 현무가 먼저 먹었어 <laughs> 이러지 않을까?
<laughs> 아니야.
왜 찍으려고 그래? <laughs> 야, 널 내가 아, 맛있겠다.
현무야, 뭐 하는 거야. 맛있겠다.
어, 근데
뭐 하는 거야?
아, 내 거 이거잖아 어차피.
야, 어차피 키위에 꽂아야 되는데, 하나는. <laughs> 강민경 거 키위인데.
이거 꽂을게.
없잖아.
꽂는다.
어.
너가 꽂으라 했다.
<laughs> 야, 근데 영상으로 다 찍힘.
아, 맞다. <laughs> 아, 큰일 났어. 얘 막 첫 입 마셔, 첫입 먹었는데 막 딸기 맛이 나.
야, 야, 이거 키, 키 딸이야?
키 맞아. <laughs> 기딸이야.
<laughs> 얘들아, 현무가 먼저 의리 없이 수박을 먹었,
야, 야, 안 먹었어.
수박을 먹었어, 얘가.
야, 안 먹었어.
뭐야.
우리 진짜 꽝이지 않냐?
아니, 좀 기다리는 게 예의 아니야?
야, 심지어 먹지도 않았는데 먹었다고 하냐? 아니, 먹을까 말까 고민을 했어.
진짜 먹었잖아, 뭐. <laughs> 어디 거짓말이야.
아니, 근데 이거 왜 보일 수가 없는데?
그럴 줄 몰랐다, 현무야.
어?
그렇네.
그니까. 그럼 먹고,
그래,
임진 안, 안 자라.
진짜.
먹고 보자, 먹고.
우리 영상 찍고 있어.
진짜?
우리 영상 찍고 있어요.
어, 들어올래, 화면에?
Hi.
이거 어떻게 하냐?
나만 찍히는데, 근데?
고마워.
나랑, 나랑 현무만 찍히는.
나도 갈래. 가방 누구 거야?
굉장히.
내 건데?
아, 내 흰색. 저 좀 올려줘. 고마워.
일단 우리 같이 있는 거 인스타에 올려도 되지.
음.
어, 돼. 너 우리 누나가 팔로우 안 하고 있잖아.
<laughs> 미치겠다, 진짜. 오, 아, 셀카 한 번만. 내 폰에 하나도 없더라고. 같이 찍은 게. 좋아.
한, 하나 찍은 거야?
<laughs> 아, 정말.
좋네.
우리 앞으로 많이 찍을 거니까.
정없다.
아, 숟가락 많이 챙겨왔네? 야, 근데 숟가락으로 하체를 어떻게 먹음?
잘했어, 잘했어. 알았어. 이렇게.
안 흘리고 잘 먹을 수 있어?
그럼 뭐, 어, 뭘로 먹어?
이거 받쳐야,
그니까.
진짜 먹니?
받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봐봐, 떨구잖아. <laughs> 맛있어?
응.
시원해?
맛있겠다.
시작.
씨발, 씨발. <laughs> 아, 씨발.
나 욕인 줄 알았어.
뭔 소리야?
우리 연수한테 왜 그래?
원래 아니야.
벌레였으면 네가 소리를 지르지 않았을까?
내가 안, 안, 안 해주지.
<laughs> 그치?
맛있다. 근데 인진 우리는 망했어. 얘네는 빨대가 있거든?
원래 하나로 먹어. 사랑하는 만큼 가까운 사이.
우린 빨대가 없어. 근데 얼음이 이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안 시원해?
안 시원하다고?
시원한데?
시원한데?
내가 안 시원한 거 먹었나 봐.
과일만 먹었나?
휘저으면 좀 괜찮지 않을까? 콘칩 사온 거야?
응. 인진이가 좋아하는데.
나도 콘칩 좋아해.
개 크네.
음.
너가 좋아한 거 맞아?
응.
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어?
내가 좋아해서, 내가 좋아해서 한 거야.
아, 그래?
근데 민경아, 그 말이 괜찮아? 키위?
어. 왜?
이상한 말 안 나? 막 키 딸 같고 그러지 않아?
왜 그래?
<laughs> 그만해.
뭐?
<laughs> 그만해.
뭐라고? 내가 이거 휘저은 걸로.
<laughs> 아니, 민경아, <laughs> 들어봐. 너 왜 이렇게 입이 싸?
이거 영상,
아니.
영상 다 나와. 영상 다 나온다. 뭘 숨겨.
아니, 들어, 들어봐봐. 이 세 개가 다 여기 들어가 있었어. 젖으려, 저으려고.
아,
근데 딸기 맛이잖아.
어,
근데 이거는 내가 특별히 넣어? 이거 딸기 안 먹게 하려고 이 부분, 이거 우리가 한 거야. 이거 우리 거야, 이거. 너는 특별히 이거 뒤집어 있는 걸로 <laughs> 넣은 거라고.
고마워.
야, 야, 야.
아.
어머!
여기 물티슈 있어.
고마워. 엥?
아, 이거를 받침
아, 그렇네. 저, 저 뚜껑도 쓰자.
빼봐, 인지. 좋았어. 누구 쓸래?
나 줘. Thank you.
너네 이거 마셔.
어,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꽂아.
어?
이거 꽂아가지고 먹으라.
확실해?
응.
응.
그거 맞아?
응. 이것도 딸기. 이것도 딸기. <laughs>
아니, 이거를
빨아. 빨고 꼭.
여기 바나나도 있어.
오, 다 있네.
있을걸?
닦고 이걸로.
어. 흘렸다.
조심.
어, 수박, 수박. 수박 흘렸다.
으흠.
너가 꽂아줘, 이거. <laughs>
야, 니, 야, 니 좀,
엉망진창이야.
튈 것 같은데. 오.
야, 한 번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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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야, 야, 이거 한 번 해야 돼.
진짜, 진짜 뭐 하는 거야? 그니까.
야, 너 또 튀어. <laughs> 그거 왜 입었어?
그니까. 왜 그래? 입을 수 있지.
아니, 아니, 벗으라고.
나 공차 알바할까?
인진이가 아낀 옷이래. <laughs> 빨대 꽂게 재능 있어서.
어.
<laughs> 공차 알바 엄청 힘들대.
맞아.
그러니까 그 레시피 외우는 게 진짜 대박이래.
안 할 거야. 레시피 배워야 되잖아.
동차?
응. 야, 허연무 너 <laughs> 나중에 에버랜드 알바 할 생각 없냐?
아, 할 거야.
야, 나랑 같이 하자.
나 일주일, 나 진짜 하고 싶, 야, 네 명이 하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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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어.
응? 난 안 하고.
네, 네 명이 아마존 가자.
얘네 둘이 안 해. 절대 안 해.
헤이, 이 새끼들아.
나는 손님.
아, 손님.
손님을 가가지고 그냥 영상 찍어줄게.
그럼 매일 와. 우리, 우리 일주일 동안 할 거니까.
내일?
그러니까.
하루 가야지, 하루.
야, 하루 올 거면, 씨, 우리도 하루 가지.
그니까. <laughs> 맞네.
이런 보여주기식 알바.
그럴 수도 있지. 아.
맛있다.
응.
아, 좀 지능 있게 살아야 되네. 우린 진짜 수박을 잘라서 만들어 먹을 생각이야.
나 저 봉지 밑에 비닐봉지 있어. 이거 같이 먹어야지.
이건 뭐야?
파인애플 아니야?
야, 너네 파인애플에 피자 들어간 거 먹어?
응. 피자에 파인애플 들어간 거 아닐까?
와. 파인애플 피자. <laughs> 야, 너 엄청난 걸 먹고 있구나. <laughs>
아, 근데 그냥 약간 들어있는 건 그냥 먹는데.
그냥 있으면 먹고, 아, 굳이 시켜 먹지 않아.
어, 그치, 그치, 맞아.
굳이 시켜 먹지 않으면 왜 먹어? 아, 어떻게 먹어? 아, 시켜져 있는 게 있어?
아니, 그냥 기본 피자에도 들어가 있잖아.
응. 그냥 누가 시킨다 하면 그래. 이런.
아, 네, 맞아. 그 정도 가능.
너는? 그 싫어하는 애들 있더라고. 난 개 좋아하는데.
맛있어. 응, 맛있어.
너만 너무 별게 없다. 이제 콘칩 깔고 먹어.
거창할 필요가 없어. 응. <laughs>
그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너 어떡하냐.
응, 괜찮아.
사이다 좀 부을까?
아니야, 괜찮아. 그래? <laughs> 사이즈.
왜?
왜, 왜, 벌레야?
아니, 너가 너무 <laughs> 흠칫 놀래서 그래.
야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이거 어떻게 떼야 돼?
없잖아. <laughs>
아, 나 진짜.
강민경 다리가 오 할을 차지하고 있어. <laughs> 인지는 나오지도 않아. 영알이야, 영알.
야, 나와! <laughs> 다시 여기로 와.
인지 손만 나와, 계속. <laughs> 너도 좀 내가 구석으로 갈게.
알았어, 알았어.
아, 됐냐?
이거 유튜브에 폐해야. 영상 찍, <laughs> 불편하게.
강민경도 안 나오는데? 너 좀 일로 와봐. 강민경 나오네. 다리만 나와, 쟤는. 계속.
그래, 니네 맘대로 해.
아니, 오라고. <laughs>
그래서 카드 너 가져와. 잃어버려.
야, 이거 뭔 줄 알아?
뭔데?
나라 사랑 카드.
야, 군대 카드야.
음, 어, 그래.
음. 왜 벌써 군대 갈 주는 거 아니야?
너도 받았냐?
그렇지. 그 만 원 주지 않아?
너 군대 가니?
이만 원 줘.
어, 마, 어, 어, 개 좋아.
왜?
야, 너도 막 신검 갔다 왔어?
그럼 안 가?
신랑 갔다 오면 만 원 준다고?
와, 신기하다.
어, 만 원 줘.
어, 진짜?
신검에서 와 그런 것도 검사해.
뭐?
팔씨름도 하고.
아, 맞아.
그러지?
한,
진짜야. 그 뭐냐. 아니, 거기 그 하시는 분이 근육량이랑
응.
아, 그걸 해야 돼.
그것도 체크해, 그것도. <laughs> 어, 아예 애초에 다 해, 그냥.
제자, 제자리 어릴 때, 이거?
체력, 그 막, 몸에 관련된 걸 다 조사해.
진짜? 대박이다.
내시경 빼고.
팔씨름 하는 건 처음 알았어.
응.
진짜 해?
어.
이게 뭐 남자 형제 없어?
남자에 관련된 거 다 해.
어.
어, 그래.
응.
뭔 소리야?
<laughs>
<laughs> 팔십 여자도 해.
아니, 여자가 신검을 왜 받아?
남자 가는
어. 너네 신검 받았니?
응.
거.
<laughs>
나랑, 어! 야! 야! 야, 근데 진짜야! 이번엔 진짜야!
아, 좀 해줘.
야, 진짜!
말하지 말고 해줘.
빨리, 빨리, 빨리.
아이고, 예뻐라.
됐어?
아니, 됐어, 됐어.
뭔데?
보지 말자.
보여줘.
아니, 보,
<laughs>
보여줄까?
안 보, 안, 안 보여.
<laughs> 궁금하네.
끝났어. 괜찮아?
이 표정 봐, 진짜.
벌레 많이 무서워.
야, 근데 강민경 너도.
어디?
아이고.
왜?
너 사타구 이쪽에.
아, 이건 그냥 날벌, 날벌레인데?
그래? 이거 볼래 한번?
응, 괜찮아.
야, 이것도 벌레 뻔했네.
날벌레? 아, 날벌레.
아니, 무당벌.
무당벌레? 거기까진 괜찮아, 그래도.
어, 어디가, 아니, 어디가 별로야?
송충이.
아,
<laughs>
<laughs> 그건 좀.
송충이는
이런 건 줄 알았잖아.
괜찮아. 송충이 물려도 안 죽어.
아, 송충이 약간 트라우마 있어.
왜?
아니, 나한테 나, 나 온 건 아닌데, 그냥 초딩 때 온 동네가 송충이 밭이 된 적이 있어.
어,
그래서 그때 막, 막
응.
최악.
불러서 소독하고 그랬어.
야, 근데 송충이가 요즘 안 보이지 않냐?
응, 그니까. 그때 이후로 본 적이 없어.
음.
아, 걔네가 다 말살시킨 <laughs> 그쪽 그.
아, 우리 동네가 말살시킨.
아, 그런 거야?
<laughs> 얘들아, 왜 안 먹어?
야, 존나 수스펙스인데 너의 후배가 될지도?
아, 진짜 여기 벌레 개 많네. <laughs> 강민경 또 너야.
아, 그냥 말하지 마. 나 안 쳐다볼게.
개미인데?
어디?
괜찮아.
발, 발, 발.
<laughs> 말해, 말해, 말해.
발 털어.
아, 냐냐냐냐.
야, 여기에 털면 안 돼. <laughs> 야, 여기에 털면 안 돼.
잠깐만.
<laughs> 등짝이.
등에.
넌 간거 같아.
응.
아, 어떡해. 나무.
개미가 들어왔어, 이번엔. <laughs> 개미가 들어왔어, 이번엔.
잠깐만. 야, 발 진짜 어떡하냐?
여기로.
그렇네. 갔어.
나 그거 할 수 있어. 있지 노래.
뭐? 뭐?
짠 소리 하뱀. <laughs> 이거 그거 뭐냐? 너 알잖아.
아, 알 것 같아. 그거 막, 어깨, 어깨선, 어, 맞아, 그거.
그거
잔소리는 스탑이겠지.
내가 뭐라 할 테니까 좀.
어, 맞아.
잔소리. <laughs> 잔소리는 stop it.
<laughs>
<laughs> 뭔가 했네.
오.
<laughs> 그렇게 하면.
잔소리 stop it이야?
응.
잔소리는 stop.
잔소
아, 현무야. 그만, 그만.
웃기냐?
어, 웃겨.
김지혜 류진 좋아한다며.
나 진짜 몸.
응.
진짜?
응.
얘 진짜 맨날 밤에. <laughs>
야, 뭔 소리야.
알았어. 여기까지만 하는 게 더 웃기지 않냐 근데?
삼십 분만 보는 거죠.
<laughs> 삼십 분이 남아?
삼십 분
<laughs> 아, 그래?
<laughs> 나 오 분 보는 줄 알았는데.
<laughs> 오 분, 아, 거의 안 봐.
<laughs>
와, 류진 영상을 본다고?
맨날 직캠 봐.
어머.
어.
나쁜 게 아니잖아. 보라고, 보라, 오!
좋은, 좋은 거지.
아니, 누가 나쁘대?
<laughs> 그렇네.
<laughs>
혼자 조금.
좋은 거지.
괜히 찍네. 보라고 찍는 건데. 아, 많이 찍어서. 야, 너도 기숙사에서 한 거 말하면 뒤집어져, 진짜.
왜, 왜?
<laughs>
뭐 했는데?
야, 근데 선 넘지 마.
아니, 그건 마, 입에 담을 수 없어. <laughs> 맞아, 알았어, 알았어.
야, 너
<laughs> 선 넘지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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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 우리 과자 파티 할까? 그 이거 이렇게 뜯는 거 아니 너네 혹시?
응.
그거 할까?
그래?
그러게.
그자.
들고 있어봐. 아, 왜냐면
야, 벌써 열한 시 사십 분이야.
무슨 뭐 했다고. 우리 열 시에 만난
그러니까, 시간 너무 빨리 가.
우리 일단 한강 저기 강변에 가서 사진 찍어야 됨.
거 아니야?
당연하지.
이거 다 주고?
어.
응.
가지고 갈 순 없잖아. 짠소리 한 짠.
Stop it. 아, 진짜.
아, 그거 좀 멋있던데? 나 그거 하고 싶던데.
아, 근데 진짜 그거 류진 아니면 못 살려. 너무 잘해.
오, 줄만한데.
오, 잘한다. 아, 왜? 귀여워, 귀여워.
감사.
응, 그래.
이거 네 거냐?
야, 그만.
어, 이거, 어, 그거 내, 아니, 이게 내 거. 저거 좀 줘봐.
어깨 탈골돼서 껴가지고 자는가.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한 번만. 근데 애들 진짜 잘 울려. 애들 자기 한 말 따라하면 울어.
아, 아니다.
그니까, 좋겠다, 아주.
<laughs>
아, 애기, 애기들?
그리고 애기들 잘 웃겨. 애기들 무조건 똥꼬에 웃어. 진짜로. 그냥 어쩌라고 똥꼬 빵꾸야 이러면 웃어.
음, 너무한 말 아니야?
똥, 빵,
진짜 너무해.
야, 그냥 빵꾸똥꾸 아니야?
빵꾸 똥꾸야. 빵꾸 아니야.
그니까. 아, 진짜. <laughs> 안녕.
안녕.
야.
너네랑 놀기 싫어.
표정이 아무네?
아니.
똥꾸빵꾸가 아니야? 빵꾸똥꾸 아니야?
아, 어 그래?
응.
빵꾸 똥꾸야?
그, 있잖아. 무슨 진희?
진지, 아, 진짜.
진지?
진,
지진이.
지,
아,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이야.
진, 진지.
진지는 아저씨라.
그니까.
진지, 진지.
뭐든지 거꾸로 알고 있는 현무 씨.
아니, 내가. <laughs> 진.
아, 오늘 왜 이러냐? 머리가 안 돌아가나? 아, 오늘 쉽지 않네. 나도 애기가 되고 싶다.
응? 그랬어. 모르는 눈이 너무
<laughs> 나 안 보여. <laughs> 왼쪽에 껴야 돼? 오른쪽에 껴야 돼? 아! 아이고.
야, 불이 그만하지. 그치.
너네 그거 아니? 갸르 참 예쁘다.
<laughs> 같이 놀래? 예쁘네?
<laughs>
<laughs> 이거 몰라?
<laughs> 이거 까르?
야, 유튜브 좀 그만 볼게. <laughs>
참 예쁘다. <laughs> 나, 나랑 놀래? <laughs> 아,
아, 나 닥쳐줄래?
아니, 이거 나름 유명해.
그래, 유명해. 이거 요즘 애들 맨
내가 유튜브 잘 안 봐서 모르겠어.
맞아.
줘봐.
아, 바람직하다.
뭐?
안 돼.
아, 너
야, 강민경 태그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
너도 몰라?
뭐라고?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뭔데?
강민경 태그 되는 게 너무 신기한데?
어?
누가 하는 건데?
그거? 그거 누가 하는 거야? <laughs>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해.
그냥 그냥 유튜브에 릴스 막 틱톡 하는 애들.
뭔 사람 하는 거야?
아, 틱톡 좀 그만 봐. <laughs>
너 틱, 너 틱톡 해?
아, 미안. 아, 하겠냐?
근데 그 박명수 막 이런 사람들 하던, 지석진 이런 사람들 하던데.
민경이의, 민경이의 은밀한 취미생활이야?
연예인 다 하는 거야?
내가 겨울 처음에 그 레이가 유행시켰을걸?
응.
야, 이거 가려야 돼, 상표. 그거 상표 가려야 돼.
왜?
피피엘이야 이거.
어디 올리는데?
어.
<laughs> 백만 유튜버? <laughs>
나 좀 인플루언서거든?
아, 이거 조회수가 나올까?
오.
응.
아, 맞아. 아, 초등학교 돌아가고 싶다. 그냥 내 삶을 리셋해보고 싶다.
뭘로?
리셋은 뭐, 뭐가 있어?
그러니까 리셋해서 뭐가 되고 싶은데?
<laughs>
그건 그렇네.
진짜 평화롭다.
응. 진짜 얼마나 없냐.
넌 왜 이렇게 변한 게 없냐?
그러니까 똑같아.
어떻게 변해? 뭐 성형을 해야 돼?
<laughs> 다 변한 게 없어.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치, 다, 다 똑같아.
난 더 잘생겨졌는데 티가 안 나나 봐.
아니야, 넌 어른 같아졌어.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어, 귀여워졌어.
뭐라고?
아, 살쪄서 그래. 나 볼살이 지금 장난 아니야. 만져볼래? 진짜 <laughs> 개,
<laughs> 자꾸
아니, 어, 그러네.
개포동해. 그지? <laughs>
<laughs> 야, 탄력 있다. <laughs>
각자 하고 싶은 거 하나씩 얘기해.
하루 틀려.
노래방.
야, 나온 거 말고. 야, 나온 거 얘기하면 누가 못해.
나 이게 좋은데. <laughs>
<laughs>
아,
평화로.
월드컵은 먹고 싶다.
어. 오, 육 학년이 먹고 싶다고?
월드콘.
아니,
<laughs> 하트 귀걸이.
어때? 너도 하트, 야, 너 근데 귀 뚫고 한 번도 안 바꿨어?
나 이제 바꾸려고. 이제 할 수 있어. 육 개월 지나야 돼.
뭐?
그러니까
야,
한 달 아니야?
안 끊었어.
어?
나 한 달 지나서.
긴 거 하고 바꾸, 바꾸려면
아,
야, 얘도 뚫었는데?
육 개월은 안전빵으로. 진짜로?
진짜야?
<laughs>
점 아니야, 점?
어, 야.
점이네.
냐냐냐냐냐냐냐.
점이잖아, 그치?
<laughs>
아니, 안 속아.
재밌어?
민성이 피어싱 하고 싶다고.
안녕.
대답?
<laughs> 니 자꾸 애들한테 말 걸어 꼰대.
현무야. 그러니까.
<laughs> 얘한테 우리가 꼰대야.
<laughs> 맞네.
우리 해봤자 스무 살이야.
아, 나이 많다.
나 어디 가서 스무 살로 안 봐.
그러면 열아홉 살?
중딩으로 봐, 중, 중딩으로 봐, 중딩.
아, 이- 이건 좀.
야, 너네 다 생일 지났, 지났, 지났고. 아, 안 지났고.
뭔 소리야, 너.
지났고, 지났네. 좋겠다. 나 생일 안 지나서 유튜브를 못 봐, 잘.
프리미엄?
어. 아니, 프리미엄 말고.
십구 금 그런 거 막 봐?
아니, 십구 금은
그게 안 보여?
어, 나도 안
야에서,
그니까,
봐.
야에서 십구 금이야.
그니까, 나도 안 봐, 굳이.
혼자서 꺼내네, <laughs> 자기, 자기
그니까.
야, 너, 너 핸드폰 줘봐.
사생활을.
너 유튜브에 성인 인증 되어 있나, 안 되어 있나 봐봐.
나 안 하는데?
안 돼 있는데? 어떻게 안 돼?
왜 안 돼 있어?
성인증 된 걸, 성인증 해야 되는 걸 봐, 눌러야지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 왜 존나 잔인한 거 있잖아. 막,
그런 거 안 봐.
그걸 왜.
막 존 윅, 막 이런 거.
니가 그럼 그런 거만 보겠니? <laughs> 야한 것도 보겠지.
맞지, 맞지, 맞지.
근데 성인들은 하지 않나?
난 그런 거 안 봐가지고 모르겠어. 나 유튜브 성인
그니까. 나는 해놨어. 그러니까 했는데 생일이 안 지나서 유효가 안 됐어.
진짜요? 음.
생일 지나면 유효래. 근데 나 생일 지나면은 바로 구평이란 말이야.
바로 그런 거부터 보겠네.
구평 끝나고 가야지.
그치, 그치.
나 이전에도 봤어. <laughs>
어떻게?
아,
유튜브로 안 봤어.
응?
헐.
아.
<laughs> 아, 유튜브를 왜 봐.
<laughs> 오늘 허영무 무능을 드러내고 가는 날이야?
그니까. 굉장히, 맞아.
<laughs>
부럽지 않아.
좋아, 좋아.
영상으로 담고?
나 근데 <laughs> 내 핸드폰이야?
좋네.
아, <laughs> 공유 안 할 거야?
아, 그렇네.
너네 앞바다리 되게 잘한다.
왜 못해?
나 앞바다리 하면 너무 불편해.
아, 진짜?
그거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건강해, 건강해. <laughs> 아니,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고마워.
말 잘 못하네. <laughs>
좋다.
문제 있는 거. <laughs>
어.
맞아. 문제 있어. 아니, 허리가 아프지 않냐, 뭐?
너 몇 살인데?
아, 난 진짜 앞바다리가 너무 불편해.
아,
아니, 편한, 편한 옷 입고 해도?
지금 편해, 나.
나 근데 공부할 때도 맨날 아빠 사리 하고 있는데.
응, 나도 그냥, 고딩 때 맨날 이러고 있었는데.
우와.
그니까.
근데 이게 건강한 거래.
그, 그래?
응. 너 말대로 내가 건강에
그렇구나.
그니까, 건강해 살아있는 거 아니야?
이상이 있을 수 있어.
정말 노래가 끊기네.
그니까.
이제 영상 그만할까?
응.
아, 노래 틀,
다 모여봐, 한번. 다 한번 브이하고.
썸네일?
<laughs>
괜찮다, 괜찮다.
핸드폰 줘.